어휴, 어이, 먹었다. 오, 크다. 오, 사이즈 좋다. 좋다. 어디 보자. 오, 크다. 오, 오, 30이 넘, 30 거의 가까이 되겠는데? 요씨, 어이, 으쌰. 그러니까 재밌는 얘기도 좀 하고.
I met a man named
애초에 플라이 낚시라는 거는 이제 비주얼적인 거를 먼저 이렇게 다가서잖아요, 그죠?
was a good man, good man.
네.
예. 처음에는 이제 비주얼적인 게 보였다가 그 다음부터 뭐가 보이냐면 뭐 물의 흐름, 그 다음에 이제 물고기가 어디 있는지, 무슨 플라이를 선택하는지 그런 게 이제 흥미 있다가 결국은 어떤 게 흥미가 생기냐면 자연에 대한 흥미가 생기는 거예요.
Warm and lonely in the desert. He invited me to stay. Said I would learn to love and stay. I knew a woman named was Jezebel. She was a wild one, a wild one. She said, come out and we could have fun. And then she wanted me to go. She couldn't stand getting too close. And I'm curious who I'll meet next, who among them I will love best. Well, that depends upon the context, doesn't it, doesn't it?
안녕하십니까, 플라이 낚시인 조현철입니다. 지난번 산간 계곡에 이어서 가을에 또 플라이 낚시로 캐치미티비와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 방문한 이 하천은 그 도계에서 발원해서 약 한 50번 정도 굽이쳐서 바다로 내려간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진 이름인데 오십천입니다. 그래서 이 오십천은 오늘 그 제가 상대할 물고기는 그 산간 계곡에서와 같은 산천어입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 오십천은 하천 규모도 크고 바다까지 이어져 있는 하천이기 때문에 자연 산란을 하는 그런 산천어가 서식하는 그런 하천입니다. 그래서 가을색으로 이쁘게 든 산천어를 오늘 플라이 낚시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사용할 플라이는 주로 드라이 플라이고 DT 라인과 long leader를 이용한 그런 산천어 드라이 플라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즐겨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 long leader를 할 거니까 좀 리더를 길게 해서 연장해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플라이를 미리 제가 이제 tying을 해왔습니다. 뭐 이제 주로 요게 이제 mayfly 패턴들이고, 요게 이제 caddisfly 성충이고, 요게 이제 pupa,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뭐 stimulator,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런 뭐 terrestrial 계열들. 그래서 막바지 여름의 그런 시즌 타겟을 위해서 이제 tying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사용할 플라이는 비장의, 요게 이제 흰부채 하루살이입니다. 우리나라 그 말로는 흰부채 하루살이고, 패턴 이름으로는 PMD, Pale Morning Dun이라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 써보겠습니다.
하루살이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약하네요. 이거는 아마 오전에는 하루살이 해치가 없었다는 얘기인데, 네, 오전에 하루살이 해치가 없었나 봐요. 하루살이 해치는 없었고, 다른데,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간파했어. 아, 지금 이제 한 사이즈 작은 걸로, 아까는 이제 흰부채 하루살이고, 요번에 거는 등줄 하루살이에요. 네. 하루살이. 자. 아니구나. 반응을 하긴 하는데 아주 약하게 반응을 해요. 이것도 아닌 것 같아. 큰 거 달라. 큰 거를 달라. 저 자식들 양심들이 없는데, 이들이 초반전서부터 이거는 이제 여기서 해체하는 종 중에 제일 큰 종인 그 무늬하루살이라고 있어요. 걔네들이 해치를 하니까 그 사이즈로 얘네들 stimulator를 먹어요. 얘네들 원래 여기 애들은 안 이런데 많이 애들이 저 때가 많이 묻었는데 원래 여기 탁 던지면 그냥 먹어야 되는데, 여기 어떤 분이 낚시를 많이 했나 봐. 애들이 많이 예민하네. 야, 저기 좋다. 자, 요 녀석들이, 아, 이게 아마추어만 상대해가지고 내가 멘탈이 깨질 줄 알아. 내가 멘탈이 깨질 줄 알지, 요 녀석들이야. 안 깨져, 엄마. 이제 아마추어가 아니거든. 어? 아마추어들 같았으면 여기서, 어우! 아마추어들 같았으면 여기서, 어우! 와, 이럴 수가. <laughs> 와, 저기 한번 지켜와요, 저기. 저기 먹는다. 그죠? 멘탈이 안 깨지게 잘 붙들어 매고 낚시를 해야 돼, 지금부터. 바로 옆에 있는데 라이즈하면 훅 안 먹고 촬영하고 있는데 더군다나.
아, 물속에서 먹네, 물속에서. 네, 물속에서 먹어. 아이고, 미안하다.
오, 색깔.
네. 챔질을 늦게 하는 바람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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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챔질을 늦게 하는 바람에, 그리고 여기 눈에 보면은, 여기 눈에 다이알처럼 이렇게 점이 4개가 있어. 하나, 둘, 셋, 4개. 보이세요? 네, 점 4개 있죠, 여기 눈동자 옆에.
오, 그러네요.
네, 산천어 특징이에요.
오, 검은색 점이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미안하다.
잘 가라잉.
응, 그래. 너 이제 다음에 이런 거 먹지 마. 가자. 자, 가자. 숑 가, 숑 가. 빨리 가. 옳지. 옳지. 아이, 건강한 녀석들. 네, 그래서 여기 산천어들이 그래도 뭐 방류 사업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데이터는 모르겠는데 방류 사업을 안 해도 여기 뭐 하천에서 충분히 자기들끼리 산란하고 그러고 사니까 오염됐네, 하천에서 부유물질 떠내려오네 해도 여기 사는 원래부터 살았던 애들 아니에요, 그죠? 걔네들은 다 극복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만 조금 조심만 해주면 돼요. 얘네들이 살 최소한의 환경만 만드는 게 아니지, 그 정도로만 오염시키면 얘네들도 같이 살아갈 수 있는데, 여기서 뭔가 조금 더 욕심을 부려서 뭘 한다든지 해서 하천이 조금이라도 오염되면 그때서부터는 이제 굉장히 살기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사람도 조금 양보하고 물고기들도 조금 양보하면서 서로 이렇게 균형 잡혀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이쁜 녀석 봐서 되게 기쁘네요. 그죠?
귀엽네요. 엄청 귀여운 녀석.
네. 또 다시 한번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Pale Morning Dun이 좀 오후엔 잘 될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이제 스피너들도 날아다니고 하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뻐라. 자, 여기 보자. 그러면은 자, floating nymph를 한번 써볼까. 사실 이것까지는 안 쓰려고 그랬는데 얘네들이 너무 까탈스럽게 구니까 비장의 무기를 한번 써볼게요. 자, 먹자. 먹자, 얘들아. 먹이 왔다. 먹어보자. 오. 아, 저들 아이자네. 점프를 하네. 먹었다. 아우, 있네. 네, 있어. 아, 예민하게 먹네. 낮 시간대라 그렇구나.
오, 먹었다. 오, 산천어인가 송어인가? 아, 산천어네. 다 고만한 녀석들이야. 요 녀석은 좀 색깔이 조금 이렇게 산란 색깔이 변했네. 이렇게 빨갛게. 그죠? 요거 봐. 좀 빨갛게 나오죠? 네. 여기 이제 가을엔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요. 약간. 여기 꼬리도 이렇게 빨개지고, 예. 좀 약간 이렇게 빨갛게 변해. 금방 빼줄게. 한 번만 탁 해. 그렇지. 어우, 자식. 쏜살같이 도망가네. 저렇게 이제 한 3년 차 정도 되는 애들부터는 산란색을 띄어요. 채색하고 크기하고 이제 여기 먹이의 정도, 뭐 얘가 사는 이런 환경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보면은 되게 이제 사이즈가 나오죠.
I wake up in the morning in this gray blue state. Golden fingers caress my face, slips through the window on a silky breeze, a dreamer's land to plant some seed.
예, 그 오십천에서 오전 낚시를 끝내고 이쪽 그 오십천 지류 중에 하나인 대이리 계곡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대이리 계곡은 그 오십천 본류에 있는 계곡 중에 그 산천어가 이쪽 그 대이리 계곡 쪽으로 와서 월동도 하고 산란도 하는 그런 계곡입니다. 이 계곡은 플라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아마 추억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 대이리 계곡에서 젊은 시절 그 많은 추억을 만든 그런 계곡입니다. 오후 낚시는 이곳에서 바람이 잘 때까지 또 깨끗하고 그런 대이리 계곡의 경치를 보면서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대이리 계곡에서 산천어 낚시가 전형적인 이제 이런 upstream 낚시예요. 상류를 보면서 하는 낚시인데, 지금 이제 상류에서 하류로 바람이 불어서 약간 그런 역풍 개념인데, 그래도 뭐 계곡이 좁고 이곳은 돌도 많고 은폐 좀 쉬운 곳이라 그렇게 먼 거리 캐스팅을 안 해도 upstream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곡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다시피 물속에 있는 바위를 위주로, 근처를 위주로 upstream 캐스팅을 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왔다. 예, 한 마리 나왔네요. 오케이. 아, 이쁘다. 네, 뭐 산천어 사이즈인데 이곳 산천어는 좀 저 볼류건대 산천어하고 약간 달라요. 좀 더 이제 색이 좀 연하고 원래 산천어의 색깔을 좀 가지고 있죠. 강에서의 산천어는 약간 강의 산천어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계곡 산천어의 색깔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보실 텐데 아주 산천어 색깔이 예쁩니다. 자, 얼굴 좀 보자. 아유, 뭐 이렇게 수줍어하고 그래. 자, 잠깐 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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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우리 캐치미티비를 보시는 분들한테, 자, 예, 조금 색깔이 좀 노랗죠? 예, 노리끼리 하고, 요런 이제, 요런 지느러미에 있는 색깔들도 더 선명하게 보일 거예요. 그죠? 요런데. 예, 빨갛고. 지느러미도 좀 빨갛죠? 예. 이게 이제 얘네들은 다 이렇게 내추럴이죠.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고 하는 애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다 무늬도 깨끗하고, 이렇게 방류된 애들이 아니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다 깨끗해요. 이렇게 무늬가 어디 깨진 데가 없죠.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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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옳지.
대박.
아이고.
그 플라이가 도전했었던 것 중에 하나인 거네요.
그렇죠. 이제 그 사실은 이 저 흰부채 하루살이는 이런 계곡에 더 많이 살아요. 강도 물론 살지만 계곡에 더 많이 사는데, 특히 이 대이리 계곡에 많이 살아요. 이 물살 빠른 데에서 많이 사는데, 보시다시피 물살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죠? 오십천보다는 아마 대이리가 조금 더 활성도가 좋을 거예요. 이 흰부채 하루살이에 반응 활성도가. 그래서 민어를 꺾고, 민어를 깜빡 잊고 못 꺾었어. 뭐 놓쳐도 할 수 없는 거고 뭐. 오, 오, 나왔다. 어이, 먹었다. 빠졌냐? 빠졌네. 빠졌어, 빠졌어. 작은 녀석이었어. 예.
자, 플라이를 이제 그 PMD에서 Pale Morning Dun에서 stimulator로 바꿨어요. 이쪽 물살이 좀 거칠어 가지고 좀 잘 뜨는 걸로 해서 바꿔봤습니다. 좀 큰 녀석이 올라오라고 바꿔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저쪽 포말 끝에, 예, 그쪽에서 좀 큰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는데. 으쌰, 으쌰, 좋다. 어우, 저기 라이즈 한다. 어우, 저기 라이즈 한다. 자, 여기, 여기, 그렇지, 거기다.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어우, 안 먹네. 야, 니들 이거 오늘 하나만 먹으면 배부를 만한 사이즈인데 안 먹으면 어떡해, 이거. 응? 이거 하나만 먹으면 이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는 사이즈구만. 그냥 그거 PMD 달라고? 알았어, 그래. 줄게. 아, 자식들 참. 예, PMD를 달래는 거야, 이제. 예. 뭐 그거 좀 먹는 데니까 한번 줘봐야지 또. 아, 먹겠다 그러니까 먹겠다는 거 줘야지 뭐. 어휴. <laughs> 어휴, 먹었다. 크다. 사이즈 좋다. 좋다. 이거는 사이즈 좋다. 이거 보자. 오, 크다. 오, 30이 30 거의 가까이 되겠는데? 으쌰, 으쌰. 30은 안 되네. 어우, 크다. 한 20, 28. 거의 30 가까이 되겠다. 어우, 크다. 자, 한번 봅시다. 어이, 크다. 얘는 보면은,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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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에이, PMD. 예.
어,
여기 흰부채하루살이 딱 먹었죠?
네네. 좋네요.
사이즈는 한 25 정도 되겠네. 26.
어쨌든 얘네가 지금 먹는 먹이를 이미테이션한 플라이로 낚시를 하자, 이런 취지의 이제 낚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먹는 먹이를 매치시켜서 하는 플라이 낚시는 낚시하는 사람도 의도적으로 어디서 먹을 거고 어떻게 입질할 거라는 걸 예상을 하고 낚시를 하니까 물고기한테 그만큼 데미지를 덜 주게 되는 거예요. 챔질하는 포인트도 알고 해서 그런 면에서 보면 정정당당하게 물고기하고 1대1로 겨루는 그런 승부가 되는 거죠.
Well, I'm a liar, I'm a boozer, I'm a bastard and abuser, and I'm wondering how much lower can I go? I've been beaten, I've been bloodied, I've been broken and betrayed, and I'm wondering how much lower can I go? Found her with another man. I was thrown into confusion for the world I thought was true. It's nothing but illusion. So now I'm a liar, I'm a boozer, I'm a bastard and abuser, and I'm wondering how much lower can I go? I've been beaten, I've been bloodied, I've been broken and betrayed, wondering how much lower can I go? Even though I know it's wrong, I wish my pain upon the world. I curse the lives of lucky men. Into this hell I hope they're hurled. I was once a good man. Now I'm living in this hell. 'Cause I'm a liar, I'm a boozer, I'm a bastard and abuser, and I'm wondering how much lower can I go? I've been beaten, I've been
자, 아, 이쁘다.
좋다. 어우, 네. 꼬리가 빨갛게.
예. 자, 너도 가자.
가자.
자, 토마스 쪽으로 가자. 가자, 옳지.
아, 기분 좋습니다.
아이, 귀여운 녀석들. 아, 이 맛에 플라이 낚시하는 것 같아요. 플라이, 내가 묶은 플라이로 잡고 다시 자연으로 상처 없이 돌려보내고, 이 꼬리짓 탁 하고 가는 그 느낌이 손에 느껴지는 게 고기 잡을 때보다 더 손맛이 좋아요. 탁 꼬리짓 하고 갈 때. 그 살아있는 그런 생명을 느끼는 거죠. 아주 좋습니다. 예. <laughs> 캐치미티비. 예.
Time won't stop, so gonna get on the Twisting and turning through life, no matter how rough it gets, I'll get by. Home moves with me where I roam. It's in every dream I make my own. I'm never alone. I know that every day will always bring me something new. Every day will bring me something new. Every day will bring me something new.
야, 여긴 전혀 없네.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 고기가? 따라오는 것도 없어. 이야, 미치겠다. 그래서 뭐라도 이제 해치를 하니까 rise를 해야 되는데 아직은 rise가 없으니까 해치가 요거보다 더 많아져야 되나 봐. 예. 야, 희한하네요. 오늘 여기가 이 정도 rise 안 하는 데는 아닌데.
자, 오늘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 많으셨어요. 자, 9월 중순, 가을색이 약간 물드는 오십천과 그 지류인 대이리에서 오늘 하루 플라이 낚시를 해봤습니다. 오십천은 아마도 지금 산천어들이 산란을 이미 시작한 듯 보입니다. 여울 쪽에서도 별로 이렇게 개체수가 별로 없고, 큰 소에서도 해치는 하지만 rise가 거의 없는 걸로 봐서 오십천 본류는 이미 이제 산천어들은 산란에 들어간 것 같고, 대신에 대이리 계곡은 그렇게 큰 변화가 없어서, 그리고 산천어도 아마 산란이 좀 늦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이리 쪽에서는 산천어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해치 정보로는 많은 양의 해치는 있지 않았어요. 많은 양의 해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양의 해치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산천어들이 플라이 낚시를 하면서 던진 플라이에 반응이 좋아서 오늘 여러 마리 산천어, 깨끗한 산천어의 얼굴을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 이제 연어가 바다에서 올라오죠. 그래서 연어 플라이를 갈 수 있으면 한번 캐치미티비 팀과 연어 플라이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먹었다. 오, 산천어인가 송어인가? 아, 산천어네. 자, 얼굴 좀 보자. 아유, 뭐 이렇게 수줍어하고 그래. 자, 잠깐 보자. 자. 자, 우리 캐치미티비를 보시는 분들한테, 자, 예, 뭐, 이렇게 조각 해놓은 것 같은 인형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죠? 조기가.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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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옳지.
대박.
아이고.